가장 지혜롭고 행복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수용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현재를 즐기고 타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여러 측면에서 정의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내면의 평화와 타인에 대한 사랑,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와 수용을 가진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아무리 달관하고 초월했다 해도 그 능력을 발휘하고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없다면 쓸모없는 삶이 아니겠는가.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 자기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잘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수용하는 사람. 즉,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외부의 비판이나 칭찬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할 줄 아는 사람으로 이는 중요한 요소로서 더 나은 대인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행복한 사람의 특징, 현재의 순간을 즐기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자신의 삶에서 만족할 수 있는 요소를 찾고 그것을 기쁨으로 삼습니다. 일과 휴식, 개인적 시간과 사회적 활동 등 삶의 여러 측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끝으로 가장 지혜롭고 행복한 사람은 지혜와 행복이 균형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수용하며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공자의 말씀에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느니라 하였습니다. 많은 것을 알고 좋아한다 해도 즐기지 못하면 그 무슨 소용 있으랴. 인품과 교양을 쌓아 정신적인 완숙기에 든 노년이 되면 아름답게 즐기고 살 설계를 하시어 마지막 황혼을 누리는 자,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리하면 정다운 사랑의 문 열리고 노년의 마지막 황혼도 아름다울 것입니다.